Speedglas 9100 headband는 착용자의 머리 크기에 맞춰 정수리 쪽 두 개의 띠와 머리 뒤쪽 띠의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신축성 있는 이마 지지대는 편안하게 이마를 지탱해주며 전체적으로 머리에 존재하는 통점을 자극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어떤 크기의 마스크를 착용했는지에 따라 용접면을 앞뒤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위보기 또는 아래보기 등 용접 자세에 따라 용접면의 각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. 양쪽의 손잡이를 돌려줌으로써 용접면을 고정시키거나 내려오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